여수 밤바다. Hi. 날 이제부터 기타리스트 지망생으로 불러줘. 나 물집 나왔어. 근데 여기 약간 감각이 줄었어. 약간 딱딱해. 아, 삼각대 다음에 받겠습니다. 연습 중인 거 들려드리겠습니다. 들어보세요. <laughs> 어때? 개쩔지? 아, 근데 여기 이게 잘 안 되네. 멋있는데 나? 버스커버스커 노래만 연습하는 게 아니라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된 겁니다. 나 좀 치는데? 오? 뭐지? 나 어제 하루 쉬었거든. 어제 하루 연습 안 했는데 뭔가 늘었는데? And I was running far away, but I run up the world someday. 노래 부르면서는 아직도 안 되네. And I was running far away, but I run up the world someday. Nobody knows, nobody knows. I was dancing in the rain, I felt alive, I can't complain. But now take me home, take me home where I belong. I can't take it anymore. I was painting a picture, the picture was painting of you and the 또 할 수 있는 거 있나? 이거 세 개가 끝이야. 다음 공연 때 기타 치고 싶지 나는. <laughs> 공연이 연결 상태가 좋지 않다는데. 나비보베따오 조금 연습했었는데. 뭐였지? 뭐 있었는데? 연습하는 곡 오로라의 Runaway라는 노래인데 그거 연습은 하고 있는데 근데 그거 너무 난 부르면서 하고 싶어서 연습하는 건데 부르면서 안 돼 아무리 해도. 뭐였지? 뭐야 왜 이상한 소리가 나. 뭐였지? 뭐 있었는데? 나 기타리스트 허성현. 여수 밤바다도 부르면서 안 걸나? <clears throat> 빰바바바밤 여수 밤바다 이 바람에 걸린 알 수 없는 향기가 있어 내게 들려주. <laughs> 안 된다. 안 된다. 들려주고파 전화를 걸어. 뭐하고 있냐고. 벚꽃 엔딩 밤. Verse가 뭐였지? 이 바다, 이건 연습 안 받았네. 까먹었다. 벚꽃 엔딩 첫 가사. 내가 빨리 치는 게 더 빠르겠지? 찾았어. 그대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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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여. 아, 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. 오케이. 오늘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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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. <laughs> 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. <laughs> 하지마, 하지마. 봄바람이 날리며 날리는 벚꽃잎이. 아, 못하겠어. 울려 퍼질 이 거리 둘이 걸어요. 나 나가야 돼. 코드 잡.